건데 다변수 함수 같은 거 나오면 이제 미분할 때 되게 편해요. 편미분이라고 해서도 이제 뭐 들어는 봤지? 편미분 들어봤나? 선생님이 예전에 한번 가르쳐준 거 있는데, 응? 뒤에서 이제 좀 이따 얘기할 거야. 그런 거 할 때도 좀 써먹는 기호라서 좀 알아두세요. 그리고 이거는 기호상의 문제니까 시험 문제 안 나올 거고, 네 번째는 요거 그 다음에 뭐 공부하냐면 그 미분법 공부하잖아. 미분법 이거 선생님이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미분 못하는 사람 없잖아. 그죠? 미분 못하는 사람. 이거 뭐 첫 번째 뭐 나왔어? 이거 기억나나? X에 n승 미분하면 뭐 나왔지? 하면은 n에 x에 n-1승 <clears throat> 뭐 이런 거 나왔잖아. 그죠? <clears throat> 우리 수투에서는 이 n의 범위가 어디까지야? N의 범위가 뭐지? n의 범위 얘들아? 자연수야, 자연수. 0 이상인 정수 알겠지? 0 이상인 정수는 무조건 됩니다. 나중에 이과 간 애들은 저기 n이, 저 n이 유리수까지 공부하지. 우리 유리수 다 이제 미분 되는 거니까 알아두시면 되고, 유리수라 하면 이거 뭐야? 지수 나오는 거죠? 루트 같은 거 나오는 것도 다 미분 되는데, 루트 미분법은 저기 이과 애들만 공부하는 거니까 나중에 하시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이런 거 있었잖아. 더하기 같은 거는 어때요? 더하기로 되어 있는 식도 미분하면은 어떻게 되니? 하면은 더하기는 그냥 순서대로 앞에 거 미분하시고 뒤에 거 미분하시면 돼요. 더하기 기호 안 바뀌시고, 빼기도 마찬가지고, 빼기도 마찬가지고. <clears throat> 곱하기는 어떻게 돼? 곱하기는 자, 곱하기 미분 기억나지 얘들아? 곱하기 미분 어떻게 했어? 곱하기 미분하면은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가만히 있었죠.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가만히 있었고, 더하기 앞에 거 가만히 있고 뒤에 거 미분하고 뭐 이런 거 있었던 거죠. 곱하기 미분 조심해야 되고. <clears throat> 그리고 나누기 미분은 아시다시피 나누기 미분도 저희 미적분에서만 공부하는 거예요. 이과만 공부하는 거니까 안 해도 됩니다. 안 해도 되고. 자, 교육과정은 여기까지가 교육과정. 아, 뭐 하나 더 쓸까? 여기 상수 앞에 곱해져 있으면 어떡해? 상수? 상수 곱해져 있으면은 상수는 가만히 냅두고 뒤에 거만 미분. 그 다음에 상수함수는 미분하면 어떻게 돼? 뭐 알다시피 상수함수는 미분하면 0이죠. 0. 여기다 0 쓰면 되는 거니까. 0 쓰면은 0이잖아. 응? 여기까지 되는 거고, 교육과정을 벗어난 미분 하나를 좀 외워두시면 좋겠어요. 문과에 좀 알아야 되는 거. <clears throat> 뭐냐면은 이런 거 있었잖아. 거듭제곱 미분하는 거죠. 거듭제곱. 이렇게. 거듭제곱 미분하는 거 이거 어떻게 했지? 이거 n승근 나오면 n승 곱해져 있으면은 n 내리고선 ax 더하기 b에 n-1승 쓰고 뭐 하라고 했지? 속에 있는 거 한 번 더 미분하죠. 여기 속에 있는 거. 요거 한 번 더 미분해서 a라고 써주시는 거. 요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알겠죠? 수투 과정으로만 봤을 때는 저걸 몰라도 되는데, 알아두면은 계산이 조금 빠르게 될 거니까는 문과 애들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미분법 이렇게 쭉 정리하시면 되고, 이거 왜 외우는지 알아? 이거 왜 외워? 봐봐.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x 3승 플러스 2x 제곱 빼기 x 더하기 1이 있어요. 니네한테 f'1을 원칙상 구하세요. 그러면 어떻게 구해야 돼? 이거 매번 이렇게 써야 된다니까? 이렇게 쓰고 h 1 플러스 h 빼기 f1, 얘가 3차만 되더라도 이렇게 넣는데 복잡한데 4차 아니면 다른 거 나오면 더 복잡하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 계산하기 귀찮잖아. 그래서 어떻게 한다? 그냥 이거 미분하면 얼마 나와? 방금 전에 배운 것처럼 미분하면은 3x제곱 더하기 4x 빼기 1 쓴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한다? 이렇게 쓰는 거 알겠지? 훨씬 빠르니까는 외우는 거야. 빠르니까 외우는 거고, 어떤 애가 이걸 이렇게 물어봤어요. <clears throat> 봐봐. 함수가 나왔는데 F1을 구했어. F1을 구하면은 1 더하기 2 빼기 1 더하기 1이니까는 3 나오잖아. 그럼 F'1은 이걸 미분한 거니까 3을 미분하면 0이잖아. 얘기했어. 맞아 틀려 이거? 당연히 틀린데 그럼 뭐라고 얘기해 줄 거야? 어떻게 해야 하면 돼? 계산 순서야. 계산 순서. 반드시 뭐부터 구한다? 도함수부터 구한다. 알겠지? 도함수 구하고 넣어야 돼. 함수값 먼저 구하고 미분하는 거 이거 안 돼요. 왜냐면은 이거 뭐라고 설명할 거야? 이거는 함수값이고 이건 뭐야? 기울기라고. 그 순간 기울기. 함수값과 기울기가 우연히 일치할 수도 있지만 일치 안 할 수도 있잖아. 그지? 이렇게 계산 순서가 틀린 거야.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틀린 거니까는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유형 두 가지 정도 더 남았으니까는 두 가지만 좀 정리하고서는 <clears throat> 나머지 조금 이제 어려운 응용되는 거 있으니까 그거 좀 설명해주고서는 요 단원 마무리 할 테니까요. 다섯 번째는 뭐냐면은, 자, 관계식이 주어진 거, 이거 못한 애들 생각보다 많거든. 관계식이 주어진 함수에 대해서 함수 미분하는 거야. 자, 이거 시험 문제 나오니까 내신에서 100% 나오니까요. 잘 보시고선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서술형 나올지 그냥 나올지 모르겠는데, 자, 이거는 예를 들게요. 그냥 선생님 표현상으로 예를. Fx 더하기 y가 나왔고, 뭐 fx 나왔고 더하기 fy 나왔고, 뭐 이런 거 본 적 있지 얘들아. 2xy 나왔는데 너희한테 f'0이 뭐 1이다. 그럼 f'2를 구하세요. 이런 거 나왔어. <clears throat> 이런 거 할 수 있겠니? 라고 하는 거야. 여기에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모든 x, y에 대해서 이렇게 나올 거야. <clears throat> 자, 됐지? 응. 딱 봐봐 한번. 니네가 이제 오랜만에 보는 건데 저거 기억나니? 아니면은 다시 봐야 되겠냐? 응? 이거 어떻게 구했지? 이거 관계식이 주어진 함수는요, 결국은 뭐야? 결국은 미분계수로 푸는 거야. 얘가 A 역할, 얘가 H 역할, 얘가 A 역할, H 역할 해서 F 맨 처음에 뭐해? 맨 처음에 이렇게 넘겨가지고 이렇게 쓴 다음에 는 FY 쓰고 빼기 2xy 남겨놓고선 넘긴 다음에 뭐 하고 있어? 뭘로 나눠줬죠? 기억나? 안 나는 거구나, 니네. 여기다가 y 나눠준 거, y. 이렇게 y.
야, 아까 배웠던 거 기억나? A, H, A, H. 여기 앞에 뭐 붙이면은? limit 붙이면은 H가 0으로 가까이 가기로 했잖아. H가 0으로 가까이 가기로 했잖아. 변형할 수 있겠니 얘들아 이거? 이거 딱 매뉴얼 정해져 있는 거니까 이거 못하면 안 돼요. 이거 서술형도 많이 나오니까 알아두시면 돼. 응? 자, 그래놓고선 뭐 하지? 왼쪽에 있는 거 뭘로 나와요 답이? 왼쪽에 있는 거 얘가 f prime 뭘로 나와? F prime y 0으로 나오나? 아, x로 나오나? X로? F prime x고 오른쪽에 있는 거 뭐야? 오른쪽에 있는 거. 오른쪽에 있는 거 먼저 정리하자. <clears throat> 오른쪽에 있는 거는요, 먼저 여기서 요것도 선빵 날렸으면 더 좋은데 먼저 0부터 집어넣어봐. 이거 1학년 때 배운 거죠. 함수값 막 집어넣는 거. 집어넣으면 F0은 뭐 나오니? 다 0, 0, 0, 0 나오니까 0 나오지. 그럼 여기 뭐가 생략되냐면 빼기 F0이 생략되는 거야. 요거 때문에. 그럼 빼기 F0을 왜 활용하려고 해요? 내가? 요거에 뭐였지 얘들아? 요거. F prime 0 보여 얘들아? F prime 0. 여기 F prime 0이라고. 그다음에 계산 안 한 녀석 누구 있어? Y분의 2xy 계산 안 했으니까 뭐라고 쓸 거야? 빼기 2x 쓰라고 이렇게. 이게 많은 과정을 좀 선생님이 생략하면서 쓰고 있는데 이해 가나? 좀? 응? 안 보고선 써야 돼 니네가 결국은 나중에. 예, 그래서 얘가 1 나왔잖아. 1 나왔으니까 땅땅땅 f prime x가 1-2x 나왔으니까는 나중에 f prime 2를 구하세요. 그러면 어떻게 쓰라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3 쓰면 되겠네. 알겠지? 선생님이 편미분으로 야매로 빨리 구하는 것도 있는데 내신 들어갔으니까 그냥 원칙대로 가르쳐줄게. 이게 서술형 나오면은 이렇게 쓰면 돼가지고 만약에 내 서술형 안 나오면 좀 빨리 구할 수 있어요. 빨리 구하는 것도 해볼까? 그냥 편미분? 편미분 어떻게 했지 이거 얘들아? 편미분은 요령을 제대로 아는 친구들만 써. 그냥 잘 모르겠으면 쓰지 마. 그냥 x를 문자 취급하고, 아, x를 상수 취급할까? 그냥 무슨 상관없어 이건. X를 상수 취급하고 y를 문자 취급하면은 편드는 거야. 문자로 들어온 녀석을 한쪽으로 편들다고 해서 편미분이라고 하는데 prime x, y. <clears throat> 자, 봐봐. 요거 미분한 거야. 그 다음에 얘는 상수 취급하기로 했으니까 미분하면 뭐 나와요? 안 나오죠? 요거 미분하면은 이렇게 y라고 쓰면 되겠지. 요거 미분하면은 y만 1차야. 알겠지? y만 1차. 그럼 여기 상태에서 y에다가 뭐 집어넣는다? 여기 y에다가 나와 있는 힌트가 0이니까 0 집어넣어보는 거야. 0 집어넣으면은 f prime y에다가 0 집어넣으니까 x 남고 f prime 0 남고 빼기 2x잖아. 얘가 1이죠. 나와 안 나와? 한 번에. 한 번에 나오는 거니까 알아두시고, 작년에 과천고에서 문제 잘못 내가지고요. 문제 오류 떠가지고 재시험 봤어 이 문제. <clears throat> 이게 편미분이 될 때 있고 안 될 때인데 무조건 되게 내야 돼요. 무조건 되게 되는데 이게 된다는 건 뭐냐면은 이게 XY가 대칭 구조일 때만 되거든. 무슨 얘기냐면 대칭 구조가 XY를 체인지 하더라도 식이 변해 안 변해? 서로 위치 바꿔도. 서로 위치 바꿔도 XY 이 식 자체가 똑같아지죠, 그냥. 그럴 때만 편미분 쓸 수 있거든. 근데 엄한 거 주고서는 이제 이거 관계식 구하는 거는 문제 못 내. 잘못 낸 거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clears throat> 여기다가 뭐 갑자기 2를 딱 붙여놨어, 이렇게. 여기에 어떤 계수를 붙여놓으면은 x, y, x, y인데 y, x, y, x 하면 처음 식이랑 같아 달라. 처음에는 x 붙어있는 f의 두 배인데 x, y change 하면은 y가 f에 붙어있는 두 배니까 서로 식이 달라져 버리지. 그걸 내버리면은 답이 이제 오류가 떠가지고 안 돼요. 그러니까 문제 잘 내야 되거든, 이거. 선생님들이 근데 보통 이제 거의 다 베껴서 내니까는 어떤 문제 틀 보고서 베껴서 내니까는 푸시면 돼. 알겠죠? 근데 수학을 제시해 보면은 진짜 이건 진짜 열받는 일 아니야? 그 문제 만약에 오류 뜬 건지도 모르고 막 연습하다가 시간 다 날린 애들도 있을 거 아니야, 분명히. 그지? 그러니까 수학 오류 뜨는 거는 진짜 선생님들이 좀 반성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 어? 선생님들 문제집 만들다 보면 오류 많이 많이 뜨잖아. <laughs> 그지? 어? 그럼 검토를 많이 못 한다는 거야. 많이 못 하는 건데, 근데 그 20문제, 20 몇 문제 되는 거는 선생님들이 많으신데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 어? 안 그래? 이게 제시험 보면은 애들이 조금 불리한 것 같아. 응? 물론 이제 제시험 봤을 때 그래서 문제가 쉽게 나오죠. 제시험 본 사람들 알지? 제시험 보면 그 문제에 관련돼서 이제 쉽게 나오죠, 되게.
네.
응? 응?
편미분한 거 fx는 어떻게 돼요?
편미분한 거 fx는 어떻게 구한 거냐고?
fx는 어떻게 돼요?
요거 어디서 나온 거냐고?
아니요, 저쪽에 저거를 편미분한 거 아니에요?
아, 요거.
네.
요거 미분한 거야. 요거 어디 갔냐고?
네.
요거 상수라고 했으니까 상수 숫자 집어넣어봐. 1. 미분하면 어떻게 돼? 예를 들어서. 여기 상수 취급한다는 게, 그러니까 얘가 상수니까는 함수값이 함수값. 함수값 미분하면 어떻게 돼?
음.
없어진다고. 얘는 신경 쓰지 마. 얘만 살아남는 거야, 이렇게. 알겠지? 자, 요거 기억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자, 됐죠? 일단은 그래서 관계식 주어진 함수 요거 얘기 한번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요거는요, 요것도 이제 고난도 문제에 속할 수도 있는데, 자, <clears throat> 요런 거 좀 한번 해볼까? 뭐 예를 들어서, 자, 예를 들어서 fx가 다항함수래. 다항함수인데, 자, 이 문제를 보고서 못 푸는 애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뭐냐면은, 2fx 나왔고, 그 다음에 x에다가 플러스 1 쓰고서 f prime x. Prime x 나오고, <clears throat> 더하기 뭐 4 나왔어. 이렇게. 뭐 이런 식의 문제가 나왔어요. 그래놓고서 너희들한테 f0을 구하라고 했고, f0을 구하는 게 아니라 f0도 0 나왔고, f2를 구하라는 문제가 나왔어. 자, 이거 구할 수 있겠니? 식은 딸랑 요거 하나밖에 안 나왔어요.
그래서 이것도 생각보다 니네 그 기억나니? 선생님이랑 저기 기말고사 준비하면서 내가 강조한 것 중에 하나가 그 SN, SN 빼기 시험 문제 나온다고 했지. 기억나? 일반항 구하는 거? 그런 식으로 잘 안 떠오르는 문제. 얘도 시험 문제 잘 나오는 편이긴 한데 얘보다는 덜 나와. 얘가 더 잘 나오는데 얘 나오면은 못 푸는 애들이 많아요. 딱 뭐부터 할 거야 이거? 딱 보자마자.
4 넘겨요.
다 넘겨서 어떻게 할 건데? 이 식처럼 만들 거야? 얘는 지금 계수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안 될 텐데.
4를 넘겨요.
응? 응. 4를 넘겨서 여기 약간 비슷하게 맞춰주자 얘를. 요게 힌트예요, 요게. 다항함수. 얘가 왜 힌트냐면은 다항함수는 차수가 있는 함수 아니야? 얘 몇 차인지 알아 몰라? 차수부터 밝혀내는 거야 이거. 그게 안 떠오른다고. 시험 문제 딱 보자마자 어? 뭐지 하는데 이거 숫자를 집어넣을까 하는데 prime 때문에 못 구하고. 그러니까 차수를 모르니까 몇 차로 둔다? N차로 둔다. 뒤에 샬라샬라 쓰고 이거라고 하자. 그 스타트가 기억이 안 나는 함수야. 스타트만 기억하면은 니네 이거 집어넣고서 계수 비교 하겠지. 모든 xy에 대해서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모든 x 써줘야 돼. 모든 x에 대해서 이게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여기다 집어넣어 보자고. 2, a, x의 n차 나왔어. 그 다음에 샬라샬라 나왔어. 얘는 x 플러스 1 나오고. 요거 미분한 거 쓰라고 했으니까 미분할 수 있잖아. 미분하면 n, a, x의 n-1승 해가지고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더하기 4. <clears throat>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해가지고 찍 곱하면은 어떤 계수가 나와요? n, a의 x의 n승 나오고 뒤에 샬라샬라 샬라 나오죠. 그럼 여기서 이제 뭐 하지? 우리가? 여기서 계수 비교, 최고차 계수 비교하죠? 최고차 계수 비교하는 거야. <clears throat> 계수랑 차수 비교해 봅시다. 자, 차수는 n차, n차 똑같은데 여기는 na 나왔고 계수가 여기는 몇 a 나왔어? 2a 나왔으니까 n은 몇 차? n은 2차라고 알려준 거야. 이게 첫 번째 과정이에요. 이 과정을 먼저 써놓고서 가야 돼요, 이 문제는. 자, 첫 번째 과정 끝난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과정 뭐 하지? 다시 쓰는 거야. 다시. 다시 리뷰 해가지고 다시 써보자. fx를 2차라고 했고 최고차 계수 모르잖아. 그죠? 이렇게 쓰는 거야. 이렇게. 2차인 것만 밝혀냈고, 그죠? A도 모르고. 그거를 여기다가 다시 쓰라는 거야. 여기다가. 그래서 2ax 제곱 더하기 2bx 더하기 2c 나왔고, 그 다음에 저기다가 x 플러스 1에다가 요거 미분한 건 얼마니? 요거 미분한 거를 써야겠다. 요거 미분한 건 2ax 더하기 b 더하기 4 이렇게. 그래서 이거 니네 abc 계수 비교는 니네가 할 수 있지? 요거 abc 계수 비교는 안 쓸게요. abc 계수 비교하면 돼.
이거 1학년 때 배운 거잖아. 항등식. 그죠? 전개해서 비교해도 되고 숫자 집어넣어도 되고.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거 마이너스 1부터 집어넣을 것 같아. 보여 얘들아? 전개를 그냥 무턱대고 해서 비교해도 되는데 속 편하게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이거 날라가니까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집어넣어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뭐 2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연립해도 되고. 여러분들 이거 그 다음부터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됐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자, 세 번째 관계식이 주어진 함수의 미분은 중에서 마지막으로 이제 요거 나옵니다. 자, 뭐 나오냐면은 나머지 정리 나와요. 나머지 정리. 자, 1학년 때 배운 거 또 나오죠. 나머지 정리가 나오는데 나머지 정리가 완전제곱 형태로 보통 나와요. 완전제곱 형태. 완전제곱 형태로 나오니까는 내가 이거 몇 번 얘기했죠. 고1 과정으로 풀면은 푸는 애들 지금 다 까먹어서 못 푼다고 니네. 어? 그러니까 <clears throat> 기억나? 응? X 10승을 x 빼기 2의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를 뭐 rx라고 한다. 그 rx를 구하세요. 뭐 이런 거 있잖아. 니네 이거 해가지고 1학년 때 배웠던 거 기억나? x 10승 한 다음에 x 빼기 2의 제곱한 다음에 qx 나머지는 몇 차? 2차니까 1차 나오겠지? 응? 1차 이하로 나올 거야. 여기 AB 찾는데 넣을 수 있는 건덕지는 2밖에 없으니까 2 넣고선 딱 당당하게 기다린 다음에 나머지 못 넣죠 이제. 그 문제예요. 내가 얘기했잖아. 선생님도 이거 또 한번 뒤인 적 있다고. 내가 이제 응? 대학교 때 이제 과외했는데 고1 애가 딱 물어봤는데 나 미분밖에 모르는데 고1한테 과외를 뭐야 미분 못 가르치는데 어떡하지 해가지고 못 풀어줬어. 다음 시간에 풀어줄게 했던 문제야. 어? 아, 그 답답한 거 있죠. 아, 나는 너 미분 알아 해가지고 했는데, 잉? 미분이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가지고 미분 모르는 거 선생님 다음번에 알려줄게 해가지고 했던 문제인데 맨 처음에 뭐부터 하지? 2 집어넣어가지고 이건 확인해야 돼. 2a 10승 쓰고 2a 더하기 b 쓰는 거. 요거 하나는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뭐 하죠? 그 다음에 양변 미분하는 거야. 양변 미분 알겠지? 요거 좀 하나 알아두세요. 항등식을 가지고 나와 있잖아. 어떤 식이? 항등식. 얘들아? 항등식이라고 하는 건 이런 걸 항등식이라고 한 거 알죠? 니네 인수분해 되든 곱셈 공식 쓰든 이런 거. <clears throat> 이런 거. 이거 항등식이라고 하잖아. 항등식은 양변을 미분해도 식이 변해 안 변해? 양변을 미분해도 식은 안 변합니다. 이거는 그냥 참고로 알아두세요. 알겠죠? 요거 미분하면 2x 빼기 2. 요거 미분하면 곱미분해도 2x 빼기 2 나올 거야. 그래서 이거 항등식이거든. 이게 항등식이기 때문에 뭘 집어넣어도 성립하잖아. 그래서 양변 미분하라는 얘기야. 그래서 요거 미분하면 얼마 나와? 요거 미분하면 10x 9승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거 미분하면 2차니까는 하나 내려가지고 이렇게 쓰라고. 1차 쓰고 뒤에 거 곱미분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지. 더하기 x 빼기 2의 제곱에다가 q prime x 쓰면 되는 거고, 더하기 a 쓰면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 x에다 2 집어넣으면은 10 곱하기 2의 9승에다가 2 날라가고 2 날라가서 a를 찾는 거잖아요. a가 이런 그지 같은 숫자네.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다 이제 쓱 집어넣으면 b 나오겠지? 그래서 b 찾고 a 찾는 이런 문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그 3단원에 나와 있는 기본 유형은 다 여기 다 정리했어요. 기본 유형 다 정리해줬으니까 요게 이제 요번 중간고사 때 나온다고 했죠, 여러분들한테. 어? 요거 나온다고 했으니까는 보시고 <clears throat> 자, 문제도 얼추 푸는 게 있으니까는 확인하러 갈게요. 어디로 가냐면은 이거 쉬운 거는 니네가 풀어보라고 할 거니까 넘어갈 거고, 저기 47쪽 가볼래요? 47쪽? 문제 좀 많이 풀어보자. 47쪽에 3-8번 잠깐 보세요. 3-8번 박스 문제. 얘들아, 박스 문제 이거 할 수 있겠지? 1번. 1번은 할 수 있을 거라고 봐요. 2번 잠깐 볼래요? 2번? 자, 2번을 그 극한을 갑자기 뜬금없이 물어보고 있죠. 몇 차 극한 물어보고 있냐? 2번. 10차 물어보고 있지, 10차. 자, 이거 또 풀 때 어떻게 풀어? 극한이라고 했으니까 또 0분의 0꼴인데 이것도 인수분해하고 약분하는 문제가 아니겠지. 왜냐면 그럴 거면 차수를 낮춰줘야지 이렇게 높게 줬어. 얘들아, 그래서 이거 어떻게 풀지 이거? 그런 방법 말고 니네가 인수분해하고 약분해서 풀지 말고 이거는 치환해서 푸는 게 좋아. 치환. Fx를 x 10승 더하기 2x 빼기 3이라고 하자. 위에 걸 통째로 치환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f1은 얼마 나와? F1은 1 더하기 2 빼기 3이니까 0 나온다고. 그럼 갑자기 뜬금없이 F1은 왜 물어봤을까 하면은 얘는 만약에 치환한 거 써보세요. 치환한 거 쓰면은 x 빼기 1이요. 얘가 fx를 쓰기로 했는데 뒤에 뭐만 있으면 참 좋겠어. 뒤에 F1만 참 있으면 좋겠지. 그래서 내가 조사해본 거야. 마침 0이야. 있으나 마나잖아. 그럼 이렇게 쓰면 뭐가 보여? F prime 1이잖아. 1. 요거 미분한 다음에 1 집어넣으라는 얘기잖아. 이 극한은. 알겠죠? 10x제곱 10x 9승 더하기 2니까는 12라는 결과값이 나오죠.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여기 12 이렇게 찾는 거야. 오케이? 이거 그리고 또 안 되면 어떻게 하라고 했어 내가? 로피탈 쓰라고 했지. 로피탈 써? 못 써? 쓸 수 있죠. 이거 0분의 0꼴. 다항함수 극한. 그래서 10x 9승 더하기 2 밑에다가 1 극한값 x가 1에 가까워진다 했으니까는 12 나오잖아. 이렇게 푸는 거야. 나 분명히 기본 문제 다 정리해줬다. 물론 지금 했을 때 이 머릿속에 있는 기억을 니네가 10월달 중간고사 때 발현을 해야 돼요. 이거. 한 번 딱 설명할 거니까는 여러 번 반복해. 얘들아, 똑같은 수업 두 번 듣는 거 귀찮잖아. 이거 벌써 선생님들 단과 오래 들었더라도 세 번째 하는 거야 이거. 1월달에도 했고 저기 3월달에도 한 번 했고 여기 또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번 기본 내용을 해줬으니까는 잘 봐두시고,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3-9번 가보세요. 3-9번은 뭘 물어보는 거야? 얘들아, 3-9번은 3-9번 문제 읽어볼까요? 요게 시험 문제 나올 거니까 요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요거는요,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할게요. 그 밑에 풀이가 없지, 밑에. 밑에가 없는데 <clears throat> 3-9번은 좀 시간 지금 이렇게 있을 때 자세하게 설명할 테니까 내신 때 대비를 해서, 자, x가 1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했죠. 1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나왔는데 원칙풀이랑 야매풀이를 좀 알아두셔야 돼요. 원칙풀이랑 야매풀이. 알겠지? 원칙풀이는 서술형 대비를 위해서 쓰는 거니까 밑에다가 좀 공간 있으면 써보세요. 모범 다 써있잖아. 그래서 자, x가 1에서 미분 가능하다. 첫 번째 연속성 보는 거야. 연속성. 자, 아까 했던 문제 연속성 보면 어떻게 돼요? 연속성 보면은 limit 기호를 반드시 써줘. x가 1보다 왼쪽에 있을 때 함수값 이거. 1보다 작은 거는 뭐야? 1보다 작은 거는 위에 거에다 집어넣으면 되죠. x 3승 빼기 3x 제곱 더하기 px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1 쓰면은 얼마 나오니? p 빼기 2 나오고. 그럼 x가 1보다 클 때는 어떻게 돼? 1보다 클 때는 fx. <clears throat> X가 1보다 클 때는 x 3승이 아니라 qx 제곱이니? 이거 다 써야 돼, 이렇게. 서술형에서는 다 써야 되는 귀찮음이 좀 있어, 이렇게. 이게 0분의 0꼴이 아니기 때문에 극한 계산하나 저기 집어넣는 거랑 답이 똑같이.